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조금은 안타까운 소식인데요. 국내 완성업차인 다섯 개사 중 그래도 현대기아를 제외한 르케쉐 중 나름 선두권에 있었던 케이지엠이 믿었던 신차의 판매 저조와 더불어 신차 로드맵상 소비자들이 그토록 기다렸던 모델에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지며 긴 어둠의 터널 속을 헤매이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사실상 케이지엠은 토레스의 흥행 시작으로 무언가 반등의 기회를 잡나 싶었는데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신차 효과는 감소하고 다른 현대기아차에 비해 너무나 빠르게 내리막을 걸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급하게 소비자들의 눈을 돌리기 위한 쿠페형 SUV 액티언을 등장시키며 진화에 나섰지만 이마저도 출시된 지 일 년도 되기 전에 처참한 판매량을 기록하며 항간에는 단종위기에 놓일지 모른다라는 불안감마저 돌고 있는 실정인데요. 그래서 또 다른 분위기 반전을 위한 픽업트럭의 통합 브랜드 무쏘를 런칭하였지만 이마저도 최근 분위기가 좋지 않은 전기차이다 보니 무언가 풀리지 않는 느낌입니다. 케이지엠은 뭔가 계속해서 해법을 찾으려고 해도 계속 더욱더 엉켜버리는 실타래같이 깊은 수렁에 빠져들고 있는 느낌이죠. 누리꾼들은 케이지엠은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것 같다. 무엇이 먼저인지 순서를 잘못 짚은 듯하다. 국내에서 수요가 그리 많지 않은 쿠페형 에스유브이를 토레스 다음으로 전략형 모델로 내세운 것부터 헛발질을 한 것이며 지금 전 세계가 전기차에 대한 플랜을 다시금 재정립하며 미루고 있는 마당에 전기 픽업 트럭이라니 그것도 전기차의 기술도 많은 경험이 없는 케이지엠인데 단순히 세계 일 위 전기차의 BYD와 협력으로 국내 소비자들의 불안감을 해소한다고 한 것 같은데 중국차에 대한 국내 반감을 생각하지 못한 것 같다라는 의견들도 다수입니다. 차라리 지금은 틈새 시장이라 할 수 있는 카니발과 스타리아만 존재하는 미니밴 시장을 공략을 통해 매출 극대화를 시키고 이 자금력으로 준대형 에스유브이나 소형 에스유브이를 개발하는 순서를 택했어야 하는 게 아니냐라는 의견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결정적 한방으로 케이지엠의 신차 중 가장 기대를 많이 모았던 케이알 텐, 즉 코란도의 부활은 없던 일로 되었다라는 소식이 최근에서 전해졌는데요. 이건 뭐 다량의 골을 넣어도 시원찮은 판국에 자살골까지 넣는 걸까요? 케이알 텐은 케이지엠의 신차 중에서도 가장 기대를 모았던 기대주 모델이었던 만큼 개발 취소 소식이 충격적이긴 합니다. 한때는 한국의 지바겐이라 칭호까지 얻으며 지금까지의 케이지엠의 신차들과는 전혀 다른 디자인의 승부수를 보일 것으로 기대감이 컸었죠. 특히나 스케치 사진에서는 옛 쌍용자동차 시절의 코란도 헤리티지를 계승하는 모델임을 보여주며 코란도 옛 향수가 있는 분들 역시 열광하게 만든 모델이기도 합니다. 국내외에서 다양한 예상도들 역시 앞다퉈 나오면서 국내외 소비자들 역시 기대감이 한껏 오른 모델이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요란한 잔치에 먹을 것 없다고 했나요? 결국 케이알텐은 개발 자체가 진행되지 않는다라는 소문이 삽시간에 번지면서 올해 말 출시 예상 역시 사라진 것인데요. 현재 이 소문이 나온 이유로는 액티언의 부진의 영향이 컸기 때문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케이알텐 모델군이 액티언처럼 판매량이 많은 군도 아니고 동일 powertrain으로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졌기에 액티언의 부진은 자연스레 케이알텐의 개발 의지를 꺾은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거기다 관심만 높은 모델이지 앞서 언급했듯이 차체가 작은 모델이기에 큰 차를 선호하는 국내 소비자들에게서 성공하기란 어렵다라는 게 예전부터 항상 꼬리표처럼 따라다녔던 만큼 이번 개발 취소의 결정은 존폐 위기에 놓인 케이지엠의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이해가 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매불망 케이알텐을 기다렸던 소비자들로서는 정말 실망스러운 소식이 아닐 수 없겠죠. 다만 케이알텐을 제외한 렉스턴 후속 F 백과 코란도 투리스모 후속으로 점쳐지고 있는 ME10 미니밴 등의 개발은 계속해서 진행 예정이라고 하네요. 물론 이 역시 점점 더 케이지엠의 상황이 안 좋아진다면 지금처럼 갑자기 무산될 확률도 전혀 배제할 수는 없겠죠. 케이지엠의 앞길은 정말 험난할 듯 합니다. 액티언과 비슷한 시기 출시되며 경쟁 모델로 점쳐졌던 르노 코리아의 그랑콜레오스는 이제 현대기아의 소렌토, 산타페, 카니발 등과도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판매량이 급상승하고 있고, 쉐보레 역시 이미 검증된 트래버스 풀체인지의 국내 출시일만 놓고 저울질하고 있지만 케이지엠은 때 아닌 무쏘 이브이파이브의 전기차 공개와 케이알텐의 개발 취소 소식 등으로 어수선하기 때문이죠. 안타깝지만 한동안은 케이지엠의 부활이 쉬워 보이지 않는 상황은 계속해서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오늘은 위기의 케이지엠의 구세주가 될 줄 알았던 케이알텐 코란도의 개발 취소 소식이 들려왔다라는 충격적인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 단순한 루머에 그쳤으면 하는 바람도 있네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dodo tube였습니다. 감사합니다.